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서울의 여덟 번째 지역인 강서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서구는 서울의 서부에 위치한 자치구입니다. 북쪽으로는 한강을 맞대고 서쪽으로는 인천시, 부천시, 김포시에 접하고 있는 서울에서 가장 서쪽에 있는 구입니다. 서울시에서 서초구에 이어 두 번째로 면적이 넓은 구이며 인구는 오십오만 명으로 송파구 다음으로 많다고 합니다. 강서구는 양천구와 함께 조선시대까지 양천현에서 양천군이라는 독립된 고을이었습니다. 양천군의 중심지가 현재의 가양동 일대이며 양천향교가 가양동에 있는 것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양천군이 폐지되고 김포군에 병합되어 양서면과 양동면이 설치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김포군에서 서울 영등포구로 편입되었으며 천구백칠십칠 년 영등포구에서 분리되어 신설됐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신월동, 신정동, 목동을 양천구로 분리시킨 뒤 오늘날의 강서구가 되었습니다. 오곡동, 오쇠동은 과거 부평도호부에 속했었고 천구백십사 년 이후 부천군 오정면에 속했다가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대확장 당시 편입됐습니다. 김포국제공항은 강서구가 김포군 시절이었을 때 생겼기 때문에 그 이름이 서울국제공항이 아닌 김포국제공항으로 지어졌습니다. 강서구는 발산을 기준으로 동북쪽에 내발산동이, 서쪽에 외발산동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마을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고 수명장수를 빌던 산이라 하여 수명산이라 불렸습니다. 이 산은 또한 그 모양이 사발을 엎어놓은 것 같다 하여 발산이라 불렸고 산 안쪽 마을을 내발산동, 산 바깥쪽 마을을 외발산동이라 하였습니다. 기우제를 지내기 위해 우장을 쓰고 올라갔던 산인 우장산과 봉황이 우는 산이란 뜻의 봉제산 사이 남쪽으로 기름진 논밭이었다는 화곡동이 있습니다. 봉제산 자락에는 염창동의 증미산, 화곡동의 까치산이 있습니다. 또한 가양동에는 양천향교와 양천현 관아가 있던 궁산이 있습니다. 서울 최외곽 중 하나이지만 김포국제공항이 있어 관련 기업들 본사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한국공항공사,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의 항공산업 관련 기업 본사들이 있습니다. 또한 마곡지구에 엘지그룹 계열사들의 알앤디 시설인 엘지사이언스파크가 조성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오스템임플란트, 제넥신 등의 기업들이 입주했습니다.
또한 강서구는 서울시에서 벼농사를 짓는 유일한 구입니다. 현재는 김포공항 인근의 과해동, 개화동, 오곡동 일대만 논이 남아있어서 소량 생산 중입니다. 강서구 지역에서 생산되는 쌀은 경복궁 쌀이란 이름으로 팔리며 서울의 하나뿐인 농산물입니다. 현재 주요 상권은 강서구청, 화곡역, 마곡지구, 김포공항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은 강서구청 상권인데 강서구청이 마곡지구로 이전하기로 하면서 상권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화곡역은 대장홍대선의 영향으로 과거로 회귀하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마곡지구는 오피스 중심의 상권입니다. 김포공항은 롯데몰 김포공항이 거대하게 자리잡고 있어 외국인 대상의 영업도 활발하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동의보감의 편찬자이자 조선시대 명의로 유명한 구암 허준이 강서구 출신이며 작고한 곳도 강서구입니다. 그래서 허준을 기념한 허준 근린공원과 허준 박물관이 있고 대한한의사협회 청사도 허준 근린공원 내에 있습니다. 강서구의 행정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양동입니다. 가양동은 천구백십사 년에 가마동의 가와 고양리의 양이 합쳐져 가양동이 된 것입니다. 가마동은 옛날 산밭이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라 전해집니다. 조선시대에는 양천군의 중심지역에 해당했습니다. 고양리는 궁산의 남쪽 양지바른 볕이 잘 드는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하고 이 일대가 양천현 관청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오래된 동네라는 뜻에서 붙여졌다는 설도 있습니다. 가양동 출신 인물로는 프로게이머 페이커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동입니다. 공항동이라는 이름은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대확장 때부터 쓰인 이름으로 원래 이곳의 지명은 송정리였습니다. 소나무가 많이 심어져 울창했고 소나무로 된 정자가 있었으므로 그 정자 이름을 송정이라 하고 일대를 송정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다가 김포비행장이 들어서면서 공항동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은 송정이란 지명이 행정구역으로 쓰이진 않지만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송정역과 근처의 송정초등학교에 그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송정리 일대에 일본 육군 군사비행장을 건설 계획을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작업에 착수했는데 현재 김포공항 국내선 지역은 일제 때 군사비행장 시설의 중심으로 확충된 것이라고 합니다. 공항동의 출신 인물로는 정치논설가 진중권, 배우 박신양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등촌동입니다. 등촌동의 유래는 봉제산과 증미산은 원래 같은 산줄기가 이어진 곳으로 그 등마루를 중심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등마루골이라 하였고 한자로 등촌동이라고 하였습니다. 등촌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왁스, 배우 이시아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발산동입니다. 발산동은 강서구의 산에서 살펴봤듯이 수명산이 마치 밥주발을 엎어놓은 형국이라 하여 발산이라 불렸습니다. 조선시대 신증 동국 여지승람에 발산이라는 지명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는 방화동입니다. 방화동은 사시사철 꽃향기가 퍼지는 개화산 옆에 있는 동네라는 뜻으로 방화동이라는 동명이 생겼습니다. 방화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조정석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염창동입니다. 염창동은 조선시대에 서해안에서 채취한 소금을 한강의 마포나루까지 운반하다가 소금이 유실될 것을 대비해 이곳에 소금 창고를 지은 데서 유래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우장산동입니다. 우장산동도 강서구의 산에서 살펴봤듯이 옛날 가뭄이 자주 들어 농사가 되지 않을 때 양천 현감이 기우제단을 차려놓고 천신에게 기우제를 지낸 데서 유래했습니다. 기우제는 세 번에 걸쳐 지내는데 세 번째 기우제 날에는 비가 잦아지게 되므로 비옷을 준비한다 하여 우장산이라 하였습니다. 여덟 번째는 화곡동입니다. 화곡동은 옛날에 땅이 기름져 골짜기 사이마다 벼농사가 잘 돼서 벼가 익어가는 골짜기 마을이란 뜻에서 이름이 유래됐습니다. 개발 이전의 화곡동은 진흙땅이었는데 비만 오면 신발에 엉겨붙는 진흙의 무게로 겨우 걸음을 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화곡동의 진흙땅은 천구백이십오 년 이후부터 항아리를 만드는 원료로 사용되었습니다. 인구는 전국의 모든 법정동 중 두 번째로 많으며 인구 밀도는 전국의 모든 법정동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합니다. 화곡동 출신 인물로는 걸그룹 가수 마마무의 솔라가 있습니다. 이번 편은 서울 지역의 역사 여덟 번째 강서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에도 계속 시리즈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